자, 반갑습니다. 쎈님입니다. 자, 이번 주에도 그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그 아래 하단에 카카오톡 링크를 클릭하시고 카카오톡 리딩방으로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입장을 하셨습니다. 자, 저희가 운영하는 그 네이버 블로그도 있죠. 그리고 네이버 홈페이지도 있고 네이버 밴드도 있습니다. 그리고 인스타도 있고요. 자, 거기서 쎈님의 주식 이야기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 각자 성향에 맞는 어, 커뮤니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네이버 밴드가 맞으신 분들은 네이버 밴드를 보시면 되고, 블로그는 블로그대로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이 방송보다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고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카카오톡 리딩방으로 입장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벌써 오 년 이상을 이렇게 운영을 했기 때문에 뭐 사실 여러분들에게 날라오는 수많은 어떤 문자들, 그런 문자 시스템은 저희들은 이용하지는 않습니다. 예. 굳이 문자로 간절하게 여러분들께 어떤 얘기를 해서 여러분들이 그 어떤 그 문자의 메시지를 보고 뭐 들어온다, 그런 것들은 뭐 크게 어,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듣는 분들께서는 꼭, 어, 카카오톡 리딩방으로 입장을 하셔가지고 어, 이제 오월이면 어, 일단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어떤 종전이 이루어질지는 아직까지는 어, 미지수입니다. 하지만 그 전쟁이 만약에 종전이 된다면 그때부터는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께서 어, 굉장히 돈을 벌 수 있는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지난주에 제가 추천드렸던 코스모화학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이런 자리에서 한번 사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거의 한 삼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요, 어, 타이트하게 일 차트 오일선, 일 차트 오일선을 잡고 보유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고요. 최근에 이제 전기차 관련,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배터리, 폐배터리, 이지트로닉스, 엠피씨 이런 종목들도 좀 유심히 보고 있는데, 매수의 자리가 온다면 여러분들께 추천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코스모화학은 일 차트 오일선을 어, 기준점으로 해서 이탈을 할 때 여러분들께서 매도한다라는 어떤 그런 생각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고, 첫 번째 관문 돌파를 하셔야 되는 게 이만 삼천 원 자리입니다. 이만 삼천 원을 돌파하게 된다면 보유하고 가겠지만, 일단 이만 삼천 원을 돌파 못하면 일단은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좀 챙겨놓고, 예, 조정을 기다려서 재매수가 가능하다라는 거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 신흥 에스이씨 동일합니다. 신흥 에스이씨도 동일하고요. 수급은 아직까지 좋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고, 지금 이 친구는요, 단기 박스권 내에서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 이 육만 팔천 원을 돌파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육만 팔천 원을 돌파하지 못하고 지금 이 붉은색 오일선 이평선 있죠? 이 오일선 이평선 아래로 만약에 떨어진다면은 일단은 매도를 하시고, 어디에서 본다? 일 차트 이십일선 요거 있죠? 검정색 요 친구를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하루 이틀 정도 보시고 다시 한번 모아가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일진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뭐 저점 매수, 고점 매도 단기 박스권 내에서 충분히 단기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자리였지만, 아직까지는 이 친구가 한번 슈팅이 나와야 돼야 줘야 될 나이, 어, 자리이기 때문에 한번 가지고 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드래곤플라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 자리에서 제가 설명을 좀 드렸지만은, 어, 지지하지 못하면, 지지하지 못하면, 지지하지 못하면 일 차트 이십일선을 지지하는지를 좀 관찰을 해보시라고 했고, 일 차트 이십일선마저 지지를 못한다면은 이탈 후에 지지하는 자리를 한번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 사도 되겠죠. 매수하시게 되면은 슈팅 나오면 수익 챙기면 될 거고, 또 삼천사백이십 원 전고점을 돌파한다면은 충분히 보유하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카카오톡 리딩방에서 추천드렸던, 예, 알에프텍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요, 어차피 여러분들께 이런 자리에 추천을 드렸고 추가 매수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자리에서는 충분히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맞죠? 네, 그렇게 마감을 하셨으면 좋겠고, 자, 비올입니다. 비올, 이 친구도 이제 화장품 관련주인데요. <clears throat> 자, 설명했던 흔적들이 있네요. 어, 이 친구가 지금 이십일선을 바짝 붙었는데 어제 아래 꼬리를 달고 마감을 했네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 친구가 하락을 하지 않는다면은 지지해주는 자리에서는 사도 됩니다. 그리고 상승을 한번 노려볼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죠. 예. 자, 그리고 이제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 여러분들께 저점에서 한번 사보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일 차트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굉장히 좋은 자리에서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없는 분들은 카카오톡 리딩방에서 한번 더 사봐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서도 살살 모아가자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상승 준다면은 어, 슈팅할 때 수익을 챙겨도 되고, 나는 한번 가져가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사천백오 원을 돌파한다면 <clears throat> 이 친구가 엘리어트 파동을 만들면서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강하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한번 상승할 때는 됐죠. 그래서 오천 원, 육천 원까지도 한번 보셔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흐름이네요. 자, 그리고 이제 거리두기 해제가 되면서 닭고기 관련주들이 많이 상승을 합니다. 닭고기는 딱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뭡니까? 자, 지금 이제 프로야구를 볼 수 있는 어떤 시즌이 왔고, 그리고 이제 야외에서 어, 뭐 이십사 시간 거리 해제니까요. 뭐 야외에서 나들이 가서 치킨도 많이 시켜 먹고 잔디밭에서 한강 주변에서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닭고기라고 하면은 뭐가 있습니까? 하림과 마니커 두 가지 종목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친구는 어, 이 자리에서 이제 모아가야 되는 거죠. 하림은 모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슈팅이 나올 때 수익을 챙기는 그런 매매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대원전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원전선 이쁘죠, 자리. 예, 일 차트 오일선과 이십일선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이쁘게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V자 패턴으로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어떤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는데, 자, 이런 가능성이 매수의 이유고요. 만약 이 친구가 이십일선을 이탈해서 하락을 한다라고 하면은 어, 이 천팔백오십오 원을 손절가로 잡고, 손절가로 잡고, 어, 매도한다는 마음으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주식은 매수의 이유가 사라지면 매도하는 겁니다. 이 V자 패턴으로 상승할 것이다 라는 어떤 가능성을 열어두고 매수를 한 것이고, 맞죠? 상승하지 않고 매도를 하게 된다면은 매수의 이유가 사라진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남해화학 어제 우리 허도사가 추천을 했습니다. 자, 남해화학은 제가 중기로 어, 보유 가능하다라고 해서 이 노란 박스에 있는 팔천백오십 원짜리, 예, 요런 자리에서요. 어, 어, 팔천오백 원대 요런 자리에서 제가 추천을 좀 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랬더니 거의 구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는 어떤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지금 조정을 받고 있죠. 단기 조정권 박스인데요. 이런 어떤 단기 조정권 박스에서 추가적으로 하락할 때는 어, 일단은 조금 매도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지금 가장 중요하게 돌파를 해야 되는 것은요, 만 육천사백 원을 강력하게 돌파를 해서 다음 저항대가 언제입니까? 어, 이런 어떤 저항대, 이런, 이런, 이런 저항대를 보면서, 자, 잠깐만, 이게, 자, 얘야. 아, 이게 왜 이래요? 어, 아무튼 뭐 이런 어떤 저항대, 자, 이런 것들까지 갈 수 있을지 한번 관찰을 해 보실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도 그렇고 지난 주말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드래곤, 일진홀딩스, 신흥에스이씨, 코스모화학, 그리고 장중에 카카오톡 리딩방에서 추천드렸던 종목들, 이런 종목들 외에도 굉장히 수익으로 마감을 많이 했다라는 거죠. 많이 했다라는 겁니다. 이제 그런 종목들을 좀 한번 살펴볼 필요성이 있는데요. 자, 자, 지금 이 표가 뭐냐면요. 어, 행복나눔 무료방이죠. 예, 사월 달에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종목들입니다. 자, 한번 보시면요. 예, 어, 아이오케이가 십일 퍼센트 상승을 해서 여러분들께 매도 전략을 드렸고, 네오오토도 한 칠 퍼센트 정도, 티제이미디어는 더 상승을 했는데 우리 허도사가 오 퍼센트밖에 적진 않은 것 같아요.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할 수 있었으니까. 엠아이텍 뭐 팔 퍼센트, 결국에는 상한가를 안착했죠. 상한가 안착할 거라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 가족방은 자율, 어, 일반방은 자율매매 방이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상승하면 자율적으로 좀 챙겨라 라는 어떤 이미지가 좀 강합니다. 팔고 나니까 상한가 안착을 했어요. 그리고 오토엔도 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 더블유아이 같은 경우에도 매도하고 난 뒤에 지속적으로 상승을 했고 한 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휴림로봇도 어제 같은 경우에 고가 이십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고, 또 매수해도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매수하신 분들은 어제 굉장히 급등하는 어떤 수익을 드셨겠죠. 자, 이츠 한불도 지금은 굉장히 좋은 자리에 있고 십 퍼센트로 상승을 마감했고 또 매수를 해봐도 괜찮고, 토니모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오 퍼센트로 상승을 했고 오 퍼센트 더 상승했죠. 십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지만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상 부-, 흐르게 되면 그냥 자율매매로 전환을 하기 때문에 추세를 볼지 모르는 분들께서는 그냥 수익이 나면 파는 어떤 그런 매매를 하고 계시니까요. 자, 그리고 동국 알엔에스도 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이렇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일반 카카오톡 리딩방에 추천드렸던 모든 종목들이요. 어, 사실 일 년 동안 추천을 드리면, 어, 한두 개 정도? 한두 개 정도? 넥센타이어 하나만 지금 굉장히 추세 하락으로 <clears throat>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고, 그 외 나머지 일 년 반 동안 추천드렸던 모든 종목들은 수익으로 마감을 했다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시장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굉장히 단기적으로 빠르게 빠르게 돌리면서 매매하는 어떤 그런 어떤 전략을 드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이 방송을 끝까지 들으시는 분들이 몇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고수라고 하기에는 뭐 하고요. 어떤 숨은 보따리, 숨은 황금 보따리의 어떤 쎈님의 주식 이야기, 예, 는 영원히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줄 수 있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내일은 어, 다음 주에 한번 사볼 만한 종목에 대해서 브리핑을 한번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